네, 안녕하세요, 삼육랑입니다. 네, 이번에는 외국인 하이픽셀 서버에서 네, 미니게임 케이크 크래프트를 해볼게요. 네, 일단은 제 고멤들 어, 다섯 명이 있습니다. 왜요, 님들 말해봐요.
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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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저희끼리 연습을 많이 해놔서 지금 여기 움직이신 분들, 이 무리들 있죠?
난
다 시청자랑 고멤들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다 <laughs> 움직이고 있는 분들. 네, 저희 다 시청자입니다.
삼육구 제국이 번창하였다.
네. 그 다음에 님, 여기 도서관, 도서관.
자, 출발하죠.
도서관 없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예.
아, 나 이 맵 좋아, 이 맵 좋아.
오케이.
와, 야,
아, 좋아, 좋아, 좋아.
다 고맨.
다, 오, 다, 다 우리들인데?
야, 다, 다 시청자야.
야, 다 시청자들인데?
야, 익숙한데 나 얼굴이?
시청자랑 고멤이야. 와.
야, 다, 다 시청자랑 고멤들입니다.
와.
네, 일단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게임은, 네, 케이크 크래프트.
아, 근데 외국인 없으면 빡센데.
네, 나는 모르는, 모르는 사람을 위해 설명할게요.
어, 그러니까 많이 빡세는데요?
일단 제, 저희들이 낫을 들고 있습니다. 낫을, 낫, 낫을 통해 폭죽이 날아가는데 그걸 맞추면은 킬이 하나씩 올라가는데 목표 달성 킬은 이십오 킬입니다.
어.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하고 우승자는 십 포인트를 더 줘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빵이야.
입니다.
오케이.
어, 티지다.
뿜!
하이.
어.
오, 여기 있다.
뻥.
뭐야, 여기 다 옷 입고 있네. 오, 아, 아, 죽었다.
아!
빵, 빵이야.
티지아이? 아, 티지 또아이.
뭐야, 이거.
뻥.
누가 날 노리고 있다. 아!
빵이야.
뻥.
빵이야.
아, 이거 사람들이 안 보여. 오케이, 저 있다.
회장님 감사요.
빵이야.
리쿠.
오, 뭐야, 피님이 일 등인데?
아,
사람이 안 보여.
선생님.
안녕 사랑하는 동생아.
빵이야.
아.
하이. 아, 와, 왜, 왜 또 빗나가, 와.
하이 티지.
아, 뭐야.
어.
어, 리쿠 형이 일 등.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빵이야.
아,
빵이야. 뒤를 조심해.
빵이야.
리쿠 이거 사람이 없는
오, 치님이다. 빵이야.
감사 그 감사 페르시안.
아이, 나 진짜 모르겠어.
아! <laughs>
빵이야.
어떻게 되는 거야?
죽어라.
헬로.
빵이야. 빵이야. 오호, 치님 무빙 봐라. 오! 오!
맞지.
빵이야.
빵.
어, 뭐야.
빵.
아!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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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안 되지? 아까부터 계속 이기고 있었는데.
아, 왜 안 맞냐고.
아, 사람들이 안 보여.
와, 나 진짜.
뭐야.
빵이야.
응.
빵이야.
아, 왜, 아, 와, 님!
아, 나 죽었어.
페르시아님 자꾸 뒤치쳐, 나.
더블, 더블 킬.
아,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 아, 아.
아!
아, 이 판 망했네, 나?
비지야.
네.
빛을 조심해야지, 리코야.
뭐래?
아.
비치를 조심해야지 하고 안 죽였어. 그 다음에 죽었어.
아니야, 다 피했어, 너희가. 뒤를 조심해야죠. 아, 어떻게?
오케이.
고로세!
아! 아, 이거 이름표, 이름표를 가리고 있으면
고로세!
혼돈이
사람들.
고로세!
고로세.
아.
아.
아!
뭐야, 이거?
리얼리 고로세.
안 돼!
하이 고로세.
오케이.
하이? 아니네. 하이. 아, 안 돼!
안노.
오케이. 빵.
와.
보약수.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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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이고.
아, 죽은 건지 제가
빵!
빵, 빵. 아!
<laughs>
아, 이거 이거 리코 형 킬 많이 하고 있는걸?
빵! 빵!
이제
아유, 사람 자리가 안 좋아. 아까부터, 아!
큐. 아.
Hello baby.
오! 아!
단경 따라하느라고 저격이 늘었어.
와우.
아, 와, 아, 더블 킬인데.
<laughs>
아, 저거 더블 킬인데 찌찌, 찌찌 때려.
오, 와씨, 반사신경 봐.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사람들이 안 보여.
난 보여.
아이고, 저격하시네 멀리서.
빵이야. 오, 뭐야?
피가 튀긴다.
아, 그렇지.
아.
아, 아!
어, 나 순식간에.
오케이. 오, 일 등이네.
시안이 감사.
아.
사장님 감사.
오케이.
티지 thank you.
아.
아, 다시 저격 중.
아크, 아.
오허.
엄마, 엄마. <laughs>
어, 뭐야, 이분 무빙을 예측할 수가 없어.
아, 리코 날 먹을라 했어요?
어, 뭐야. 인견 형이 아,
고로세.
빠밤, 빠밤, 빠바밤.
각시탈!
시안아, 시안아.
아, 다시 각시 탈출.
점수는 주고 가야지.
아.
만났으면 점수는 주고 가셔야 합니다.
어, 어, 어. 닌기님. 어, 저, 저, 저. 마킬, 마킬. 안 돼, 마킬.
아.
아,
비코로세.
아크!
포로세!
와.
마킬, 어. 흑형.
아.
안 돼!
아, 이겼다.
아, 이드.
아.
아, 뭐야, 나 몇 등.
와.
아, 이렇게.
아, 꼴찌야.
아 너무 빡세다.
아.
아,
네, 이렇게 한 판씩 한 판씩 하는 거예요.
아, 너무 힘들어.
네. 예, 이렇게 이기면은 십 포인트를 더
아, 힘들어.
더워.
줍니다. 네, 하이픽셀 맵이고요.
끝났어.
게임 이름은 케이크, 케이크 크래프트입니다.
어, 힘들다.
아, 이게 은근히, 은근히 재밌거든요. 해보면은. 그래서, 예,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랑
이게 열 명끼리, 열 명 있는 맵에서 해야 돼요.
몇 채널, 몇 채널이죠?
렉만 안 걸린다면 잘 되는데.
몇 채널이죠?
어? 몇 채널이지?
삼 채널 맞죠?
아, 채널은 상관없어 어차피.
삼시 아닌가?
일 채널 됐다, 일 채널.
일 채널이라고요?
혹시 모르.
일 채널 들어오세요.
어디로 갈까요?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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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지금 들어가면요, 막 몰리잖아요. 그래갖고 외국인들 같이 들어와서 막 시청자, 시청자들 못 들어와요. 여기, 여기, 일, 세로.
세로로 들어오세요.
세로로 들어오라는데.
아, 이면 뭐지?
<laughs> 세로로 들어.
테러라는.
<laughs>
아, 올 시청자.
오, 오케이, 다 들어왔다. 오케이, 시청자, 아, 시청자 한 명 안 들어왔는데?
아니, 아니.
오, 다 들어왔다, 다 들어왔다. 이 시청자들은 다 들어왔고요.
들어와. 아니야. 방 한, 방 한 명 왔어. 방 한 명 남았어, 남았어.
한 명, 한 명은 그 외국인이어야 돼요. 외국인, 그, 그분 꼴등, 꼴등 시켜볼래요? <laughs>
외국인은 뭐래도 우리가 강해도 꼴등해.
제가 꼴등할 것 같은데요?
아니.
오케이, 왔고요. 누구지? 아, 이대로 시작하네.
나 멀리서 저격한,
예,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테러로 이겨.
멀리서 저격한 게 이득이다.
뭐든지 죽여라. 적을 사살하라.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벌써 죽였어?
뭐야?
뭐야, 언제 죽었어? 여기.
이 맵에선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
악!
그러므로 즉시 학살한다. 저격수 한 명 찾았고.
아.
엄마야.
지안이 안녕.
아!
와, 사람이.
하이요.
야.
어.
락갱이 hi!
아, 한 명이
악!
으악!
아, 뭐야?
Hi.
아, 결국 난 꼴찌가 되었고.
죽어라, 리코야!
각시탈
그 와중에 죽이고 죽였어.
아.
오우 씨.
롤! 아, 뭐야, 왜 이렇게 안 죽어져?
아이고.
아, 진짜 이메, 이메 너무 어려운데?
더블 킬.
너무 넓어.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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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밤님 hi.
빵이야.
각시탈.
아!
아, 아. 이럴 수 없어.
빵이야. 빵이야.
어, 방금 뭐였지, 뒤에?
안녕 아크야. 아크야 붙자. 붙어보자.
빵이야.
죽었어, 이미.
<laughs>
오예.
덤비시오.
어, 티, 티지님 연속, 티지님만
코로세.
으로 바뀌겠.
연속 세 번 죽였어. 빵이야.
아 근데 진짜 맵이 너무 넓어 이거. 사람 찾는 게 힘들어서 못 죽이겠어.
우와.
그냥 가운데 다 모여. 뒤치샷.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
실수!
빵이야. 와우.
빵이야.
아이고요.
빰.
어, 뭐야.
빵이야.
이 양반이. 아!
빰.
빵이야.
와.
빵이야.
응.
대맛이야.
빵이야.
내 맛이야.
데마시아를 위하여.
음, 죽이고 싶어.
어이구.
음, 더블 킬.
아크.
아, 나 뭐야. 나 어디 있어. 이 사람들 다 어디 있어.
이 뒤에 있었어.
리코.
아.
아, 시간이 안 죽었다.
랑깨요.
아!
지지. 피.
빵이야.
아.
빵이야. 아! 이 가운데 가면 죽는다니까요? 너무, 너무 잘 보여서. 어.
가운데 길이 그만큼 편해.
홀리님.
얼마나 편한데.
아 팬티밤님 뭐야.
그렇지, 더블 킬.
와우.
뭐지?
아, 누가 나 저격.
<laughs>
안 먹.
각시탈이들.
기다리다.
아, 아.
노래가 신이가미.
아, 다시 카미.
최후의 월화 청출.
카미.
Hi 티지.
아!
하이.
아,
Hi 아크.
아, 나 다
아.
아, 잠시만.
아, 팬티밤님 되게 잘해.
와, 진짜.
아, 이거 안 맞아. 아, 안 맞아. 아!
아, 맞인가. 마지막 킬!
아!
하나만 맞으면 되는데.
아!
아, 이미, 이미 너무 어려운데?
아, 꼴찌야.
아, 아깝다.
이 등.
아.
렉만 안 걸렸으면 진짜 많이 잡았는데.
어, 이면, 맵 좀 할만한데?
아, 맨날 꼴찌야.
맵이 너무 넓, 넓어. 좀 좁은 데 가야 돼.
아, 이 맵이 너무 커. 아까, 아, 운이 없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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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그래서.
채널 서버면.
채널 삼이요. 시청자들이 계속 따라오기 때문에, 어, 어디 갈까, 어디 갈까.
맨 밑에 건 안 된, 아니구나.
아니야. 프라이스트. 오케이. 와, 짝짝 들어오네.
와, 고인데 이 사람들 되게 잘 따라온다.
오케이. 이제 도티님, 먹는 당님만 오시면은 딱 끝나요. 아, 지금 저분 닉네임이 저래서. 아, 자꾸 나 죽인대. 이 맵, 맵.
어이야.
아까 맵, 맵이 왜 이렇게 크지?
이거는 크게 엄청 그지?
어, 이건 좀 양호한 것 같은데 이게 미끄러워서 좀 힘들 것 같다, 컨트롤.
아들.
오, 여기서 싸우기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
시작, 시작, 시작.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뭐야. 오케이, 갑시다.
데마시아.
아 팬티맘님 진짜 세.
오케이.
Thank you 페르시안. 이 아니라 닌겐요.
아!
와,
니코야, 뒤를 조심해야지.
이게는 뒤를 조심해야지.
<laughs>
겁나 세다.
너도야 아크야.
통수의 통수의 통수다.
아!
와, 씨.
어,
여기 어디 있어, 다?
꼴찌야.
다 어디 있어? 아, 내가 맵 해봉, 해봉.
나야.
와.
이건 통수의 통수를 통수를 위한 것이요.
아.
뭐야, 저거. 뭐야, 다 어디가? 아!
와, 빠르다.
Hi.
와.
닌겐형 hi. 아, 닌겐 죽였는데 누구한테 죽은 거야?
나.
빵이야.
Hi 팬티밥.
아! 이거 못 이기겠어. 맨날 꼴찌야.
신이가미 너 류크다.
어, 뭐야.
와타시노
뭐야. 아!
카미 데스.
아, 뭐야. 오케이. 오.
잠깐만.
Hi 피.
아, 이게 저,
Hi.
어디서
셋,
저게,
Hi 톤이상.
죽을까?
저것들이.
셋.
아!
아, hi 삼육구랑께.
좋은 자리였건만.
Hello.
아,
Hello.
아.
어!
그 사만의 카미 시대야.
우후!
오!
뒤를 조심해야지.
오케이.
아!
아, 이제 어느 정도 할만하구만. 좋았어.
오호호. 아!
너무 넓어서 사람이 어디인지, 아니 너무 넓진 않은데 사람 찾기 힘들다 어쨌든.
뒤를 조심해야지.
와. 진짜 어렵다.
그건 자네가 들을 말일세. 하이 삼육구랑께.
아.
<laughs> 뒤치에, 뒤치에.
아유, 맵, 맵, 맵을 모르겠어.
맵을 모르니까 좀 더 재밌는 것이오.
와.
나라바 도스르 보코데 포크를
모르겠다, 진짜.
아.
하이 아크.
아이.
데마시아! 하이 삼육구랑께!
아, 잠시만.
아이 젠장.
아, 저, 저, 뒤 앞뒤, 아.
사마의 카미 시대아르.
아이, 뭐야, 그거. 웬일, 다, 다 나만 말하고 있어.
이마 코소 카미노 치카라.
코로세.
뭔 말이야.
죽어라!
아,
아, 안 맞아. 아, 짜증나.
나 떨어졌는데 또 떨어졌어.
아 이제 슬슬 게임이 끝나겠군요.
비야 뒤를 조심해야지.
아!
맛있지?
랑깨형 죽이고 시안이 죽일려 했는데
어, 뭐지?
마무리인다.
못 죽. 하이 거음닌겐.
나뜨는
하이!
안녕하신가, 당신이 마지막일세.
파워업? 이게 뭐지?
안돼.
아, 한. 아, 끝났어.
아!
아.
아, 삼 등.
아, 또 꼴찌야.
열 명밖에 못 죽였어. 아.
아, 내가 아는 맵 해야 되겠구만, 이 양반들. 아.
아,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히는구만.
아, 손맛 좋죠?
아 이거 재밌어.
오케이. 마지막 한 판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번에 채널 몇?
아. 끝났어, 님들은.
채널 몇?
어, 몇이지? 삼. 삼으로 오세요, 삼. 마인, 아, 뭐, 누구 들어왔는데?
네, 뭐라고요?
어?
마인.
아, 잠깐만.
오케이, 마인.
아, 이 맵 싫어 나.
역시 여길, 여길 거라 예상했.
이 맵, 아 나도 이 맵만큼은 좀 싫다. 이 맵만.
잘못 들어왔어, 잘못 들어왔어, 잘못 들어왔어! 큰일이야.
어, 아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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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위험.
안 돼! 나갈래, 나갈래.
근데 난 외국인 있으면 좋은데.
킬하기가 쉽거든.
음.
근데 열 명밖에 못 들어오니까 좀 아쉽다.
어?
좀 많이 들어오면 좋겠다.
시작하는데?
아이.
감사일기?
아니구나. 어, 깜짝이야.
네?
오케이. 예, 아크님 들어오시면 시작해요.
어떤 거죠?
선인장을 죽여라.
마인 마인.
마인스, 마인스.
이거라고 생각해. 이거 제발 이거이길.
<laughs> 피로님.
오, 나 앞머리 깠다 지금. 모자 없앴어.
선인장을 죽여라.
아깨님 뒤에 봐봐요.
뭐야.
좋아.
끝났어, 끝났어.
목 풀었다.
아, 마지막 판에 우승해야 되는데.
으.
내가 우승할 겁니다. 제가 우승할 겁니다.
내가 우승할 거야. 게임스타
오레노 치카라.
미세테 야르죠.
좋았어, 석해! 퍼스트 블러드.
아, 일본어 쓰지 마요. 되게 안 친해요.
와.
보여주겠어. 보여주겠어.
뭐야.
그놈에게 신을 보여주겠지.
너에게 신세계를 보여주지.
아!
이것이.
이것이 나의 힘이다.
아유, 페르시아님 가만히 있어요. 그렇죠.
아! <laughs>
뭐야 이거.
아씨.
시안이 hi. 어, 시안이한테 죽었어.
나와 만나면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벽 뚫어, 사람들. 벽 뚫어서 오네, 사람들이.
와.
나 렉 걸려. 갑자기 또.
정신없이 죽으시네. 아!
아, 시안이 hi. 어.
와.
아, 안 돼, 이게.
대장님 킬 감사합니다.
아, 그 뒤를 조심해야지.
시안이 감사합니다.
<laughs>
와, 씨.
와, 안 된다. 지금 안 된다.
와, 저격당했네.
지금 안 된다, 안 된다. 플레이가 안 된다. 아!
대장님 또 감사합니다.
아, 뒤에서 당했네.
아, 진짜 뒤치 앞치야.
<laughs>
아, 진짜 고통스럽다. 아치, 뒤치 계속 하고 있어. 태어나자마자 죽고 있어, 지금.
아니, 이 좀
Hi 아크.
이런.
보자고요. 총요.
아. <laughs> 아, 힘들어.
Hi요.
아이요.
Hi요. 아,
아, 시안아 점수 주고 가라니까?
아, 죽었네?
미안하, 미안하.
오케이.
아크야, 아크야.
이런.
아. 와.
아, 팬티밥님 진짜 잘해.
안농.
아, 뭐야, 뭐야, 깜짝아.
안 와. 안녕.
아.
다 조용히 안 해.
악농.
Hi.
아.
아!
아, 이 판은 무리다.
아이고.
아, 진짜. 아, 태어나면 죽어.
아크 hi.
예, 더블 kill!
아, 잠깐만, 잠깐만.
와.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우후!
아, 나 진짜 왜 태어나자마자 죽냐?
이 맵은 익숙치가 않아, 이 맵은. 아.
아, 도따,
아니, 왜 나만 공격해, 얘들이?
당연하죠. 일 등은 죽어야 돼요. 아.
Double kill. 어, 시안 안녕?
안 돼, 안 돼. 아이씨, 아우! 우와! 우와! 우와!
아, 뭐야, 아.
와, 바로 코앞인데 안 맞아?
각시탈.
오, 오, 후후.
아.
빵야.
빵! 아.
와, 대기샷?
빵.
아, 뭐야, 뒤치.
니코 hi.
아, 이건 순위권 못 든다. 각시탈이다!
아.
어, 예, 아.
어, 꼴찌야.
자웅을 겨루었다.
오!
아.
아.
아, 이겼다.
아!
아,
졌어.
아, 이겼네요.
이네, 아.
네, 이제 케이크 크래프트 미니게임인데, 아, 너무 집중해서 진행도 못했고요. 이제 영상 맞추도록 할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어...